근데 풍차 발전 주변에 여기 사람이 많어?
차 다운.
그 오, Ragnoz 왼쪽에 하나 뛴다. 왼쪽에 하나 뛴다. Nice.
다 잡았다, 다 잡았다, 다 잡았다.
끝난다 끝난다 끝난다. Nice. 탈출이야.
얘밖에 없어.
예.
나 칠 킬 했다, 야.
사 kill.
나 피 없어.
하나 더 다운. Last one.
나 피 없어, 피 없어, 피 없어, 피 없어, 피 없어, 피 없어. 아, 살려주세요.
아, 안돼. <laughs> 이겼다.
옥상에 있던 애 떨어졌거든? 같이 있었어, 얘.
Nice.
잡았습니다.
아, 같이 다운됐어.
야, 이쪽에, 이쪽에, 이쪽에. 개피, 개피, 십 개피, 십 개피.
락다운.
삼십오 미터, 여기, 뒤에, 뒤에.
어야, 집 위에, 집 위에, 집 위에. Ragnoz 집 위에.
이쪽에 개피였어. 어, 얘 살려준다.
Nice nice nice.
이렇게.
끝났어 끝났어 끝났어. <clears throat> 와, 저 새끼 저 집 위에 있었네.
Helicopter will only stay for a short period of time. There are four seats. Please board as soon as possible. I repeat, there are only four seats. Please board as soon as possible.